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네, 강원도 평창에 있는 산수명산집을 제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네, 여기는 오대산 쪽에 있고요. <laughs> 네, 제가 가는 날에 눈이 오더라고요. 정말로 경치가 좋은 날에 제가 왔습니다. 네, 뭐 여기는 생생정보통, 수요미식회 등등 여러 방송에 출연한, 출연한 이렇게 맛집이고요. 네, 이렇게 소문을 듣고 제가 발빠르게 친구들하고 함께 찾아왔습니다. 여기는 이제 뭐 좋은 식재료에 정성스레 이렇게 뭐 손님들을 따뜻하게 맞이해 주시고요. 친절함과 맛으로 승부 보는 집이라서 이제 뭐 이렇게 단골 손님이 많은데요. 네, 들어가자마자 뭐 가게 규모가 좀 크더라고요. 네, 그래서 뭐 단체석 다 받습니다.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. 네, 여기 제가 메뉴판을 보자마자 네, 여기가 산채 정식이 정말로 네, 맛있다고 해서 산채 정식 사 인분을 이렇게 주문했습니다. 네네네. 바로 이렇게 나왔고요. 야, 나물 보십시오. 나물 가짓수가 열두 가지가 넘습니다. 네, 제가 원래 나물을 싫어했는데 뭐 맛있다길래 한번 먹어봤습니다. 네, 정말로 이제 말이 필요 없습니다, 여러분들. 이 집은 말이죠, 반찬 하나하나가 다 맛있어요. 정말로. 네, 간이 뭐 짭짤하지도 않고 너무 싱겁지도 않고 이렇게 적절합니다. 이렇게 고기에다가 나물에다가 밥하고 같이 먹으면 꿀맛인 거 알고 계시죠? <laughs> 네. 그리고 이 집은 특히나 뭐 된장찌개라든지 네, 깍두기를 먹어봐야 됩니다. 정말로 이제 어디 가서든지 먹을 수 없는 그런 맛이고요. 감자전도 정말로 쫄깃쫄깃하면서 네, 담백합니다. 특히나 이 집은 삼십이 년 전통의 삼 대체를 이어온 이런 가게라서 정말로 맛있으니까 여러분들 얼른 이용하십시오. 이상 산수명산이었습니다.